슬픈 결말이 장민호에게 찾아왔 사십칠 세의 나이에. 심지어 어머니마저 현재 장민호의 상태를 듣고 오열하며 그대로 실신하고 말았다. 어젯밤 대한민국이 충격과 슬픔에 빠졌다. 트로트의 황태자 장민호가 자택에서 갑작스러운 뇌졸중으로 쓰러졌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이 소식은 너무나도 갑작스럽고 믿기 어려웠다. 불과 몇 시간 전까지만 해도 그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에게 미소를 지으며 인사를 건넸었다. 그 밝은 미소, 그 따뜻한 목소리, 그 힘 있는 무대가 이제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누가 받아들일 수 있을까? 장민호는 평소처럼 하루를 마무리하며 자택에서 혼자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그는 조용한 음악을 들으며 팬들을 위한 출세 앨범을 준비하고 있었고 향초를 피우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려 했다. 그러다 갑자기 왼쪽 팔이 저려오고 가슴이 답답해졌다. 이게 뭐지? 그는 곧바로 자리에서 일어나려 했지만 온몸이 말을 듣지 않았다. 눈앞이 흐려지고 귓가에서 웅웅거리는 소리가 들렸다. 심장이 터질 듯이 뛰었고 머릿속이 새하얘졌다. 그 순간 그는 바닥으로 쓰러졌다. 이튿날 아침, 매니저가 예정된 일정 때문에 장민호의 집을 찾았다. 문을 두드려도 전화기를 울려도 대답이 없었다. 불길한 예감이 들었다. 급히 문을 열고 들어가자 그곳에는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져 있었다. 거실 바닥에 쓰러진 장민호. 얼굴은 창백했고 손끝조차 움직이지 않았다. 형님, 형님, 제발 대답 좀 해주세요. 매니저는 필사적으로 그의 몸을 흔들었지만 이미 너무 늦은 것 같았다. 이럴 리 없어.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 현재 그의 상태는 어떠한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사건의 자세한 원인을 알아보자. 장민호는 대한민국 트로트 음악을 대표하는 가수 중 한 명으로 오랜 시간 힘든 시기를 거쳐 지금의 성공을 이룬 인물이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인내와 끈기로 자신만의 길을 개척해온 아티스트로 평가받는다. 대한민국에서 태어난 장민호는 어릴 때부터 음악에 남다른 관심을 보였다. 하지만 가수의 길이 처음부터 순탄했던 것은 아니다. 그는 천구백구십칠 년 보이그룹 유비스의 멤버로 데뷔했으나 당시 아이돌 시장에서 큰 반향을 일으키지 못했다. 그룹 해체 이후 그는 긴 공백기를 겪으며 가수로서의 꿈을 포기해야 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여러 번 했다. 트로트 가수로 변신한 후 그는 오랜 무명 시절을 거치며 다양한 무대에서 경험을 쌓았다. 작은 행사장과 방송 무대를 가리지 않고 꾸준히 활동하며 실력을 다졌다. 그러던 중 이천십일 년 발표한 곡 사랑의 누나가 조금씩 대중들에게 알려지기 시작했다. 이 곡을 통해 그는 트로트 팬들에게 인상을 남겼으며 점차 주목받기 시작했다. 그러나 진정한 전성기는 이천이십 년 티비조선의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 미스터 트롯에 출연하면서 찾아왔다.
이 프로그램에서 그는 특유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뛰어난 무대 매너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특히 그의 진심 어린 감정 표현과 뛰어난 가창력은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으며 큰 반향을 일으켰다. 그는 최종 탑 육에 오르며 오랜 무명 생활을 청산하고 스타 가수로 도약하는 계기를 마련했다. 미스터 트롯 이후 장민호의 인기는 급상승했다. 각종 음악 방송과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대중들과 더욱 가까워졌고 그의 이름은 트로트에서 빼놓을 수 없는 존재가 되었다. 그가 발표한 남자는 말합니다. 일곱 번 국도, 내 이름 아시죠 등의 곡들은 큰 사랑을 받으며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었다. 특히 그의 노래는 단순한 트로트가 아니라 젊은 세대도 공감할 수 있는 감성적인 요소로 가득하다. 세련된 멜로디와 가사, 그리고 그의 부드러운 음색이 어우러져 전 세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음악을 만들어냈다. 이러한 점은 그를 더욱 특별한 가수로 만들어주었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나도 힘든 시절이 길었기에 지금 내 음악이 누군가에게 작은 위로가 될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행복하다 라고 말했다. 이처럼 그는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않으며 팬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하려 한다. 장민호는 현재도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고 있다. 단순히 가수로서의 활동뿐 아니라 예능 엠씨, 연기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며 자신의 가능성을 넓혀가고 있다. 그는 앞으로도 더 많은 무대에서 노래하며 대중들과 소통할 것을 약속하고 있다. 그의 인생과 음악적 여정은 단순한 성공 스토리가 아니다. 그것은 포기하지 않는 끈기와 열정, 그리고 진정성으로 이루어진 아름다운 여정이다. 힘든 시간을 견뎌내고 꿈을 이룬 장민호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의 아이콘이 되었다. 앞으로도 그의 음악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위로와 감동을 전할 수 있기를 기대해본다. 장민호는 감성적인 트로트 가수로서 끊임없이 대중의 마음을 움직이려는 아티스트이며 오늘날의 영광을 얻기까지 수많은 어려움을 겪어온 인물이다. 무대 위 밝은 미소와 감성적인 음악 뒤에는 장민호가 고통과 실패, 심지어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을 때도 겪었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다. 그에게는 우리 모두의 사랑과 공감, 지지가 필요하다. 하지만 장민호는 포기하지 않았다. 그는 트로트 음악으로 새로운 길을 찾았다. 트로트는 경험과 공감, 그리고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진정한 감정이 필요한 음악 장르다. 그는 따뜻한 목소리와 우아한 태도, 그리고 모든 노래에 담긴 진심을 바탕으로 점차 청중의 사랑을 되찾았다. 그리고 그는 잊혀진 사람에서 트로트 하늘의 밝은 별이 되었고, 삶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가져다주는 아티스트가 되었다. 하지만 아무리 성공하더라도 장민호의 마음은 여전히 표현하기 어려운 외로움을 안고 있다. 그는 여전히 많은 상처를 겪은 사람이고 자신을 증명하기 위해 몇 배나 더 열심히 노력해야 하는 예술가이며 영혼을 따뜻하게 해줄 따뜻한 품이 여전히 필요한 사람이다. 그의 목소리에 눈물을 흘린 사람들, 그의 가사 하나하나에 진심을 느낀 사람들은 장민호에게 가장 진심 어린 응원과 사랑을 보내야 할 것이다. 하지만 그의 뇌졸중 소식이 발표되자마자 수십만 명의 팬들이 그의 이름을 검색하며 장민호 뇌졸중이라는 충격적인 소식을 확인했다. 믿을 수 없어. 불과 어제까지도 건강해 보였는데 제발 거짓말이라고 해줘. 에스엔에스는 팬들의 눈물 어린 메시지로 가득 찼다. 그의 음악을 들으며 성장한 사람들, 그의 무대를 보며 삶의 위로를 받은 사람들, 그를 사랑했던 모든 사람들이 한순간에 슬픔 속으로 빠졌다. 장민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었다. 그는 트로트의 르네상스를 이끈 인물이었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준 존재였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라 삶을 이야기하는 감동적인 노래였다. 수많은 역경을 극복하며 정상에 올랐던 그는 진정한 노력과 열정의 상징이었다. 그러나 그토록 빛나던 별이 이제는 사라져버렸다. 구급대가 도착했을 때 모든 것이 이미 늦어버렸다. 그의 심장은 멈췄고 의식은 돌아오지 않았다. 대한민국은 한 시대를 풍미한 목소리가 침묵 속으로 사라진 이 비극을 믿을 수 없는 심정으로 바라보고 있다. 병원 관계자가 공식 발표를 했다. 환자는 심각한 뇌졸중으로 인해 사망하였습니다. 그 순간 대한민국이 멈춘 것 같았다. 한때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던 목소리, 수십만 팬들에게 희망을 주었던 존재, 그는 이제 이 세상에 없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의료 전문가들은 말했다. 지나친 스트레스, 과로, 불규칙한 생활 습관이 누적되면서 뇌졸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여전히 이해할 수 없었다. 왜 하필 장민호였을까? 왜 그토록 빛나던 사람이 이렇게 쉽게 사라져야 했을까? 그는 누구보다도 열정적으로 살았고 누구보다도 많은 사랑을 받은 사람이었다. 하지만 정작 자신을 돌볼 시간은 없었다. 팬들은 그의 음악을 들으며 그를 추억했다. 그의 어머니는 눈물을 멈추지 못하고 아들의 사진을 끌어안으며 오열했다. 내 아들아, 왜 이렇게 빨리 떠나야 했니? 그의 빈자리는 너무도 컸다. 그러나 그의 노래는 영원히 남을 것이다. 내가 떠나도 나의 음악은 영원할 것이다. 그가 마지막으로 팬들에게 남긴 말처럼 그는 우리 마음속에 영원한 전설로 남을 것이다.